20대 때부터 백화점, 아니지, 고등학교 때부터 백화점에 있는 좋은 화장품은, 그러니까 좋다는 화장품은 제가 다 써봤어요. 근데 세상에 웬일이야. 국내 화장품 더 잘 만들어요. 홍조에 민감성, 예민함, 피부도 잘 뒤집어지고. 그래서 저는 화장품을 잘 바꾸지 않아요. 여기 창을 또 띄워놓을 텐데 제가 지금 이거를 여행용으로 항상 공병에 담아 다녀요. 스킨천사 센텔라 100% 들어간 세럼입니다. 세수하듯이 바르면서 이렇게 두들겨줘요. 그 병풀 추출물이라고 하죠. 센텔라. 이거 센텔라가 그 잎이 있대요. 이 그 잎인데 호랑이가 상처나면 그 잎을 이렇게 스쳐서 치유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그 잎 성분으로 만든 센텔라 세럼이에요. 이거 좋은 이유가 피부 재생되고요. 잡티 개선에 너무 좋고 재생되고 민감성에도 너무 좋고 피부 회복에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하시는 말씀이 수분만 공급을 해줘도 피부는 늙지 않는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건 수분을 많이 채워주는 거예요. 아마존에 있다가 이제 한국에 들어왔어요. 제가 여기 이쪽에 창을 띄워놓을게요. <laughs> 이거는 이제 나이아신아마이드 앰플인데 저는 진짜 듬뿍 발라요. 듬뿍 해서 나이아신아마이드 정말 유명하잖아요. 어떤 게 유명하냐? 일단 피부 재생, 염증에도 되게 좋고 피부 진정에도 좋고 미백에도 좋고 주름 개선에도 좋고. 이거는 제가 극민감성 예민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 맞다. 정말 추천드립니다. 하루 만에 효과 볼 수 있어요. 완전 드라마틱하게. 그래서 저는 이거 친구들 다 선물해줘요. <laughs> 사촌 언니들한테, 가족들한테, 엄마한테, 이모들한테, 친구들한테. 야, 써보고 아니면 뒤집어지면 내가 피부과 내가 데려가 줄게. <laughs> 그 정도로 제가 그냥 영업을 했어요. 그냥. <laughs> 광고 받은 것도 아닌데 <laughs> 너무 좋아서. 좋은 거 나누면 더 좋잖아요. 그런 마음에 제가 선물을 많이 해줬답니다. 이게 나이아신아마이드가 20%가 들어있어요. 제가 예민한데도 불구하고 20%가 너무 잘 맞아요. 20% 들어가 한국 제품에서 20% 들어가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없을 거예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코스트바에서는 나이아신아마이드 20 플러스 징크 4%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정말 민감성 예민한 사람 진짜 정말 너무 추천드립니다. 진짜 꼭 쓰세요. 이거 정말 가격 미칩니다. 가격 미쳤어. 이 수분크림은 정말 유명하죠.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365 크림. 이거는 세콜지 맞죠? 세콜지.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으로 이 세 가지가 피부에 가장 흡사한 수분막을 형성해 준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만약에 다음날 외출을 안 한다 했을 때 백화점 화장품 절대 안 쓰잖아요. <laughs> 절대 안 써. 수분크림 빨리 발라줘야 돼. 수분 빨리. 이거는 입자가 이렇게 알갱이가 들어있어서 롤링을 해줍니다. 수분만 많이 채워줘도 절대 피부는 맵지 않는다. 피부는 목까지 같이 가는 거죠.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크림 타입 같은 경우 두들기지 않습니다. 두들기지 않고 체온으로 녹여서 알갱이를 녹여주면서 흡수시켜줍니다. 이렇게. 정말 너무 좋아. <laughs> 또 어떡해. 눈 뜨고 그 다음날 저녁까지 세안을 하지 않아도 피부에 당김이 없어요. 저 완전 건성이거든요. 건성. 그래서 이건 정말 너무 좋아. 이거 수분크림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한번 화장품 살 때 한 세네 개 쟁여놔요. <laughs> 없으면 안 되거든요. 제 피부를 어떻게 알았냐면 20대 중반에 그때 알게 된 거예요. 저는 유분기가 되게 많아서 저는 지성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유분들은 수분이 <laughs> 부족해서 유분기가 나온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20대 초반 때 저는 피부에 대해서 제 피부가 지성인 줄 알았기 때문에 지성 이제 유분을 좀 이렇게 없애주는 제품들을 발라서 피부가 완전 난리가 났었어요.
아, 유분이 많다는 거는 아, 내가 수분이 부족하구나. 아, 건성이구나. 그래서 건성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화장품을 저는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요. 그냥 필요한 것만 써요. 그래서 안티에이징은 따로, 주름관리나 이런 거는 1년에 한 번씩 피부과 가서 울세라 받고요. 안티에이징은 따로 하진 않아요. 따로 주름 관리를 한다거나, 왜냐면 주름 관리 같은 경우는 그냥 피부과 가셔야 돼요. 화장품. 화장품 이거 딱 3개 써요, 저는. 다른 거 안 씁니다. 근데 너무 싸. 너무 가격 너무 착해요. 그리고 성분까지 좋고. 말해 뭐해. 비싼 거라고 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 다들 예뻐지면 좋잖아요.